채영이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게임 스타트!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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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돈돈돈돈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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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돈 돈 돈.
와, 우리 다 돈에 미친 사람들 같아.
아, 여기 돈이 들어온 데잖아요, 여기가.
다음에 가는 집이 평택이라고.
네. 아, 평택 완전 핫한 도시잖아요, 지금. 반도체 도시가 될 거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지금 평택에서 복합 산업단지 개발 사업을 진행 중이에요.
오.
대단지 아파트와 산업단지가 들어오고 인프라가 갖춰질 거예요.
아, 진짜. 집 주변이 엄청 핫해지겠네요.
가면서 제가 투어 느낌으로 좀 설명을 해줄게요. 저희가 첫 번째로 볼 장소는요, S전자 평택 캠퍼스. 그렇죠. 지금 옆에 보이는 게 S전자 반도체 공장 건물입니다. 추가로 사, 오, 육 공장을 증설 중이야, 지금.
어.
대박이죠?
용인시랑 화성시가 S전자 반도체 공장이 들어오고 나서 그 발전이 많이 됐잖아요.
음.
백만 인구잖아요.
오, 아, 그럼 여기도 백만 원 따놓은 당상이네요.
아, 맞지, 맞지. 앞으로 이 S전자 평택 캠퍼스를 중심으로 대규모 산업단지가 조성되면서 이 주위가 엄청 활발해질 예정이에요, 지금.
와.
자, 평택 대단지 두 번째 투어 장소는 바로 옆으로 보이는 이 부지.
아.
대형 대학병원이 생길 부지입니다.
아. 와.
엄청나죠?
이- 여기에 병원이 들어오면 이 근방에서 가장 큰 병원이 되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의료 접근성이 좋아지고 또 근처에 약국, 카페, 뭐 식당들이 많이 생길 테니까 생활 인프라도 자연스럽게 좋아질 예정이에요.
음. 아,
어, 근데 지금 계속 창밖을 보는데 지금 지으려고 하는 토지도 있고 공사 중인 곳도 많고, 어, 진짜 이거 대단지가 되겠는데요?
네. 그러니까요. 아직 끝이 아니에요. 볼 곳이 한 군데 더 남았는데
네.
어.
여기는 내려서 다 같이 한번 보자고.
오,
아, 좋아요.
오, 좋아요, 좋아.
평택 대단지 투어 마지막 장소는 바로 카이스트 평택 캠퍼스 부지.
오!
와, 엄청 넓어요.
아니, 여기가 반도체 산업이 활발해질 테니까 이런 이과 계열 학교가 들어와서
네.
네.
같이 협력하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너무 좋겠네요.
그렇죠.
아니, 이렇게 지역에 카이스트 캠퍼스가 들어오면 집값이 오른.
아.
그래서 대전에 카이스트 캠퍼스가 들어왔는데 그 근방이 집값이 올랐다는 소식, 후문이
아,
아시네.
있습니다.
또 아시네.
여기도 오르겠네.
이런 입 떡 벌어지는 인프라들이 몰려 있어서 아파트 대단지들도 지금 쭉쭉 들어오고 있는 중입니다.
네네.
자, 이쯤에서 해보는 알쓸부자 퀴즈. 사실 제가 여기를 계속해서 대단지, 대단지 이렇게 가리켰는데 이 대단지를 진짜로 가리키는 단어가 있습니다. 스마트하고 똑똑한 도시를 목표로 만들어지고 있는 이 복합 산업단지 이름은 땡땡땡 시티인데요.
나 이거 알아.
아, 저 알겠다.
오.
하나, 둘, 셋. 브레인!
어떻게 알아? 어떻게 알아? 어떻게, 나 어떻게 알지?
두 분이 진정한 브레인이네.
뭐 이거 사실 뻔하지 않아요?
어, 나 어떻게 알지?
어떻게 알았어요?
아유.
들어본 적 있어요.
어,
네.
어, 어.
진짜?
똑똑한 도시.
이야, 역시 맞아요.
여기가 대한민국 산업의 중심지가 될 거란 말이 있습니다.
네. 그쵸.
지금 미래 산업의 거점으로 엄청 뜰 예정이래요.
예, 맞습니다.
어.
우리가 지금 볼 집은요, 놓치면 안 되는 집.
아, 안 돼, 안 돼.
네, 브레인시티 내에서도 엄청 핫한 아파트입니다.
아.
거기다가 인프라의 축복이 끝이 없습니다.
어.
예, 지제역 차로 약 십삼 분, 서정리역 차로 약 십사 분, 그리고 인근엔 평택 제천고속도로, 경부고속도로가 위치해 있고요.
오.
오.
곧 평택 동부 고속화도로도 개통이 예정돼 있어요.
와, 완벽하다.
미쳤다. 진짜.
지제역은 에스알티 일 호선까지 다 다니니까, 그리고 지티엑스 에이 수도권 광역 급행철도가
맞아요.
음.
연장 심사를 통과하고 또 평택까지 연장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예.
아하, 너무 중요하죠.
예. 음.
아니, 저 같은 학부모들은 학군 인프라 너무 중요한데
네.
음.
단지가 이렇게 지어지면 도보로 통학 가능한 거리에 유치원, 초등학교, 고등학교가 신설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럼 학교가 생긴다?
그렇지.
그럼 그 근방으로 사교육시설, 뭐 학원들 많이 생겨서 학원 가가 하나 생길 것
아,
아,
같아요.
역시.
그러면은 평택에 대치동이 생기는
여러 개가 생깁니다.
그치.
거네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경기도의 대치동이 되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와.
어.